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서면파고다 오픽 제니스홍입니다. 오늘은 오픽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. 오픽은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. 자, 두 가지에서도 소분류가 되는데요. 자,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. 첫 번째는요, 질문에 답변하기입니다. 질문에 답변하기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첫 번째는 선택형 질문이라고 해서 우리가 설문조사할 때 거기서 선택했던 질문이 나오는 게 선택형 질문이고요. 자, 두 번째는요, 선택해서 하지 않은 제외적인 질문이라고 해서 돌발형 질문입니다. 예를 들어보면요, traditional holidays, 명절에 대해서 물어보곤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는요, 롤 플레이인데요. 롤 플레이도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첫 번째는요, 일단 묻는 것에 답을 해봤으니까 질문하기에 대한 상황을 줘볼게. 예를 들어보면 친구한테 공원 가자고 몇 개 정도 질문을 해봐. 이런 형태가 나왔고요. 나머지 하나의 롤 플레이 유형은요, 문제점 설명 및 대안 제시입니다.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당신은 지금 미팅을 가려고 공항에 왔어요. 근데 공항에서 비행기 연착으로 지금 그 미팅을 참석할 수 없다고 하네요. 그러면 이 미팅 장소에 전화해서 지금 무슨 상황이고 이거에 대한 설명 및 대안 제시를 한번 해봐라. 이런 형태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. See you!